안녕하세요. 개두한입니다. 오늘이 4월 2일인데 좀 안 좋은 소식이죠. 일단 영흥도가 4월 4일부터 통제를 시작합니다. 통제. 오늘 여기 주민분을 만났는데 다음 주 화요일부터 통제를 시작한대요. 오늘 일요일인데 첫물대라고 하면은 조금 높은 물때거든요. 들어오면서 영흥도 주민분이 4월 4일 화요일부터 통제를 시작한답니다. 그렇게 아시고요. 괜히 멀리서 오셔가지고 기분 안 좋게 돌아가시는 일 없도록 이렇게 알려드립니다. 영흥도가 통제가 들어가면은 이제 당진권이랑 태안권으로 다녀야 되는데 걱정이네요, 걱정. 이번 연도는 해루법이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네요. 안전을 우선으로 해루질을 해야 되는데 사망사고가 가끔 나오잖아요. 그것 때문에도 이제 참 문제가 많죠. 어떻게 될지 이번 연도 한번 지켜봐야 돼요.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 이유가 이제 영흥도 해산물은 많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통제가 들어가니까. 좋은 밤 되시고요. 좋은 꿈 꾸세요. 바이바이.